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죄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본문은 바울이 억울하게 붙잡혀서 사람들에게 정당한 재판도 없이 많은 매, 매와 고문을 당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소동이 커지니까 총독 앞에서, 천부장 앞에서 바울이 항변할 기회를 얻음으로 이, 이 본문이 이제 시작합니다. 이 바울의 변론한 이 이십이 장 전체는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을 기, 기반으로 해서 과거, 어, 바울이 과거 예수님을 믿고 믿기 전, 구원을 받기 전, 그리고 십육 절과 십칠 절을 기반으로 십육 절까지 현재 예수님을 믿었을 때, 구원을 받았을 때의 모습을, 그리고 미래적 의미로 이후에는 십칠 절에서부터는 마지막까지 미래적인 의미로 구원을 받고 난 이후의 삶은 어떠했는지 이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먼저 구원을 받기 전입니다. 구원을 받기 전 바울은 철저히 자기 의를 나타내는 사람이었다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가 얼마나 자기 의를 따라 살았, 살았던 사람인지를 말함으로써 사실 당신들이 살고 있는 삶과 내가 별반 다르지 않다. 내가 그 율법을 따랐던 그 삶이 곧 자기 의를 따라 살았던 삶이었음을 오히려 백성들에게, 그 유대인들에게 일깨워 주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과거의적인 의미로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삼 절부터 얘기하기를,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자신도 태어나고 자라고 교육받은 모든 환경이 가말리엘의 문화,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엄격한 율, 율법의 교육을 받은 철저히 정통 유대교이다. 그것이 당신들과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나도 당신들과 같이 더했으면 더했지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자기도 율법주의적인 사람이고 율법을 강, 강하게 배운 사람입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백성들과 그 자신을 고문하고 때리는 이 백성들과 동질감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표현들이 우리 조상들의 율법이라는 표현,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라는 표현, 또 율법을 따라 경건한 사람, 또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 자신을 소개하기를 그렇게 얘기하고, 또 다른, 다른 사람들도 나를 향해서 말하기를 형제 사울아라고 유대인 아나니아가 그렇게 말을 했었다고 얘기하고, 시, 어, 또 사, 오 절에는 바울이 율법에 대해서 얼마나 대단한 열심이 있었던 것을 증명해 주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지금 유대인 당신들이 바울이 믿고 있는 이 도를 박해하고 또 나 자신을 죽이, 바울을 죽이기까지 하렸던 이것처럼 바울 자신도 과거엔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던 그 일을 대제사장들과 모든 장인, 장로들이 지금 증인입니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사, 오절에 밝혀줌으로써 나도, 나 바울도 당신들과 같은 열심히, 율법에 대한 열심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바울의 변호 중에서 이 첫 번째 단락, 오 절까지의 이 첫 번째 단락에서 중요한 핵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도가 있습니다. 당신들 듣고 있는 이 청중들이 과거 나 바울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열심히 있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해보니, 내가 그렇게 과거의 율법에 열심을 가져보니 그 열심 안에는 아주 해결해야 할 아주 큰 문제점 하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자 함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열심은 있었으나 그 행위가 올바른 지식을 따라 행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그것을 로마서 십 장에서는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데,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즉 이 말인 즉슨 당신들이 율법에 대한 엄청난 열심이 있지만 죄의 문제를 율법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더니 결국에는 그 모든 일이, 그 모든 열심이 나의 의, 자기의 의를 세우는 일, 오히려 도리어 자기의 의를 세우는 이 함정에 빠지더라라고 하는 부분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뜻하는 것입니다. 모든 죄인의 본질적인 문제는, 이 죄에 대한 문제는 결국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서만 해결돼야 함을 여러분 모르십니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당신들의 그 열심, 내가 해왔던 그 과거의 열심을 돌아보니 모두가 이 율법의 열심으로 마음은 어떠한지 상관없이 율법의 행위의 지킴으로만, 그 열심으로만 죄를 해결하려고 했더니 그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 자기의 의를 세우게 될 뿐이더라, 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항변이고 변론입니다. 율법의 옳음의 기준은 내가 판단할 것이 아니라, 내 자아가 되어야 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어야 됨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자기의 기준으로 볼 때는 자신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는 자가 대표적으로 사실은 유대인들이고 유대인들입니다. 그 유대인들은 자신은 이렇게 율법을 가졌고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나는 의롭다라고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일이, 나는 의롭다라고 여기는 그 일이 결국 자기 의가 아닙니까? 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히려 그러므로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얼마나 함정입니까? 오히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오셔서 여러 가르침으로 가르치건대 자기를 의롭다라고 하는 이 문제를 오히려 일깨워 주고자 하셨습니다. 율법을 단순히 행위로만 지킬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지켜야 하는 것이라고 오히려 더 높은 차원의 의를 사실은 제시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의로움의 평가 기준이 나 자신이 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것이 오히려 율법이 의도하는 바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봤더니 누가 의인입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음을 사실은 깨닫게 하고자 하는데 이 첫 번째 단락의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의롭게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을 두 번째 단락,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이 두 번째 단락에서 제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구원받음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의를 입을 때라야 우리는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의도가, 그 의미가 두 번째 단락에 있습니다. 오직 나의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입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그랬습니다. 육신으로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로마의 시민권이었으며 시민권자였으며 율법으로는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교육을 받았을 만큼 자기 의를 나타내기에 충분했습니다. 뛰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자기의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얻음으로써 비로소 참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 의로움을 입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만나 주셨을 때에 그분을 믿어 의롭게 된 그 하나님의 의가 진정한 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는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라는 표현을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 그것을 로마서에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을 자기의 의가 아니라 이제는 나의 기준이 아니라 나 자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에 복종한 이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눈을 멀게 하셨다가 아나니아를 통해서 다시 뜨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그와 같이 하나님은 죄로 눈멀었던 나 자신을 오히려 하나님의 의로 다시 눈을 뜨게 하셨다. 그것이 주의 보혈의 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하나님의 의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입었느니라 라고 고백함이 그 의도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의를 따라 구원받은 우리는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것이 바로 십칠 절 이후부터 이 세 번째 단락에서 제시해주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자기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삶을 사는 이유입니다. 우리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로 옷 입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입니다. 바울은 구원받은 이유, 이제는 자신이 보고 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사명으로 여기고 그 일을 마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대가까지 치르더라도 하나님의 의를 전하겠노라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고난을 다 받을 대로 온통 홉신 받고 나서 뒤늦게야 내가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라고 뒤늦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매맞기 전에 밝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의에 대한 자기가 왜 이렇게 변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 과정을 설명함을 통해서 복음, 하나님의 의, 우리를 구원케 하시는 진정한 하나님의 의로 덧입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아닌 자기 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율법의 맹점인지를 유대인들에게 깨우치려는 바울의 그 의도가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혹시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의를 세우고자 우리 혹시 우리는 살고 있지 않은지, 그 모양이라도 조금이라도 티끌이라도 우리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 되돌아보는, 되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 중심적인 생각, 자신의 욕구, 자기의 의를 세우고자 하면 도리어 잃어버리게 될 것을 기억하십시다. 그 증거가 우리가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의 의를 따라 살면 우리는 어느 순간 만족이 사라지는 거예요. 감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불평이, 원망이, 왜 저 사람은 내가 이렇게 행함도 알아주지 아니하는가? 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 기준대로 행하지 아니하는가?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방하게 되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의가 얼마나 올바른지를 증명하고 알리고자 하는 나의 의를 살아갈 때 이처럼 감사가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를 버리고 내 기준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의로, 은혜로 입은 하나님의 의로 우리가 옷 입을 때에 그 안에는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이에요. 이 내가 옷 입은 이 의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는 신앙, 잊지 않는 믿음의 삶 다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의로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의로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의 의로 행복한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이 오늘 주님의 앞에, 아니 백성들 앞에 갖은 수모와 멸시와 핍박과 채찍을 맞는 와중에도 당신이 과거에 하나님의 의가 아닌 자기의 의를 살았던 이 율법에 묶여있던 이 삶, 삶과 또 거기에서 벗어나 은혜로 하나님의 의를 입었던 것, 그리고 이후로는 그 하나님의 의를 전하는 삶을 살게 된 이 모든 과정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의를 옷 입었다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과거의 옛사람의 모습대로 자기의 의를 버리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 자기의 기준, 자기의 의를 세우는 신앙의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과거의 옛 모습은 그 모양이라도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철저히 철저히 오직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입은 하나님의 의를 감사하며 기쁨으로 그 하나님의 의를 더 증거하는 삶, 그런 인생들 다 되도록 저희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몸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하나님이 하나님의 의로 새롭게 함같이 하나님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깨끗하게 치유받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날마다 하나님의 의를 기쁨으로 전하고 하나님의 의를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